예를 들어서 민준아 하지마 했는데 한 번 더 들으면서도 한 번 더 하는 아이의 마음은 뭘까요? 엄마 열받아라 이런 마음으로 하는 걸까요? 그런데 여러분, 그 마음보다 더 중요한 마음이 있습니다. 얘네들이 되게 궁금한 거는 그러면 나는 어디까지 가능한데가 궁금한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. 진짜 남자애들은 내 행동 반경이 어디까지인지 궁금한 애들이 많습니다. 엄마가 하지 말라면 안 해야 되잖아요. 이쪽 가가지고 그럼 여기는 내 얼굴에 하는 건 괜찮아? 하지 말라면 하지 마. 저거 왜 저러는 거야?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? 그게 이제 저희가 표현하는 걸로 행동 범위 측정이라고 표현을 합니다. 그러니까 내가 어디까지 가능한지 행동을 측정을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여러분 아이를 대할 때 좀 덜 화내면서 그들을 대하려면 되게 중요한 노하우가 저거 왜 저러지라는 생각보다 무슨 생각을 해야 돼요? 아,